제일 먼저 핑핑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겁니다. 어, 핑핑이라는 캐릭터는 조용하고 활발하고 차분하지만 표현력이 풍부한 한국 펭귄이고, 제가 처음에 어, 이 엔에프티라는 걸 알기 전에 그렸던 캐릭터입니다. 어, 저를 많이 투영해서 그렸던 캐릭터고요. 이 뒤에도 설명드리겠지만 핑핑, 씨씨, 봄 순으로 그리려고 했었어요. 처음에 만들 때 이렇게 그리려고 했던 이유는 신분사회를 나타내고 싶었어요. 그래서 펭귄은 지금 제 위치에 저를 투영해서 가장 낮은 계층이고, 그리고 그 위에가 바다코끼리, 그리고 그 위에가 북극곰, 이런 식으로 먹이사슬에서도 가장 위를 차지하고 있죠. 북극곰이 바다코끼리보다 세고 바다코끼리는 펭귄보다 세니까. 그래서 지금 내 위치는 어디지? 지금 나는 어떻게 잘 살고 있는 건가? 내가 만족할 만한 삶을 살고 있나? 라고 생각하면서 핑핑이란 캐릭터가 나왔고, 어, 제가 만약에 어느 정도, 나 이 정도면 그래도 중상층까지 올라온 건 아닐까? 라고 생각될 때쯤 돼서 씨씨를 많이 그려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아, 내가 조금 더 만족할 만큼 올라왔다 싶을 때 그때 북극곰인 봄을 조금 더 중심적으로 그릴 생각이고요. 그 전에도 봄도 그리고 씨씨도 그리고 핑핑이도 그리겠지만 어, 아직까지는 제가 더 많이 투영되어 있는 캐릭터는 핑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위치도 그렇고, 그래서 핑핑을 더 중심적으로 그리고 있고요. 펭귄이라는 자체가 한국의 동물이라고는 생각되지 않잖아요. 동양적인 동물이라고는 생각되지 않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아, 나랑은 상관이 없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나랑은 상관이 없었던 동물이야 라고 생각을 해서 더 그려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 그리고 조금 더 한국스럽게 동양스럽게 그리고 싶은 생각이 컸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런 식으로 바탕을 한지 느낌의 바탕에서 핑핑의 몸에 이것저것 제가 표현하고 싶은 것들을 표현하면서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어, 이 다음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어, 이 북극 친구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음, 북극 친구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급사회, 신분사회를 모티브로 만들어졌고요. 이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핑핑의 세계관에서 이제 더 앞으로 나아가서 씨씨와 봄까지 출연하면서 제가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나 이제 제가 느끼는 것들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보이는 그림은 불법으로 포획을 하는 어선의 선원을 그렸고요. 불법 포획을 하고 있는 어선의 선원을 향해서 북극 친구들이 대립을 하고 있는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지금 보이는 작품은 수많은 핑핑이들이 있고 저들 사이에서 봄을 바라보고 있는 핑핑이 유일하게 한 명 있어요. 그걸 이제 저를 투영해서 그렸고, 신분사회를 조금 귀엽게 표현하면서 메시지를 주고 싶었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봄 뒤로 돈이나 금 등등 부를 상징하는 물건들이 있고, 봄은 핑핑을 바라보면서 이쪽으로 올 수 있는 손을 뻗고 있고, 핑핑은 지금 막 봄을 바라보면서 저곳에 대해서 궁금함이 생기고 저곳으로 올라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찰나고요. 씨씨 같은 경우에는 저곳으로 등반을 해서 부를 얻고자 하는 욕구를 직접적으로 나타내고 있고요. 저 뒤에 건물들을 보면 제가 그렸던 디락이라든가 예전에 처음에 그렸던 핑핑의 그림들이 그래피티 돼 있고, 저게 이제 원본에서 보시면 아주 뚜렷하게 잘 보이실 겁니다. 세계적으로 큰 이슈들을 조금 모아봤어요. 보면은 저기 핑슬라라고 써져 있는데 이제 테슬라죠. 테슬라에 대해서 그래도 지금 현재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들어서 직접적으로 테슬라라고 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핑슬라라고 이름을 붙여봤고요. 그리고 저기 꽃게는 어 제가 고향이 바닷가 출신이다 보니까 저런 간판들을 되게 많이 봐요. 대게집이나 횟집 같은 게 있으면 재밌겠다 생각을 해서 저렇게 간판을 하나 만들어 봤고요. 어, 그리고 저 옆에 건물은 자세히 보시면은 진우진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저 닉네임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 더 자세히 보시면 저기 제가 nft art 제트원이라고 돼 있는 컬렉션의 작품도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진우진 간판 위에 작게 이더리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를 더 보시면은 핑핑이가 초록색으로 얼굴이 질려 있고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위에 마스크라고 써져 있고, 아무래도 이번 전염병에 대해서 큰 이슈였기 때문에 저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 중에 가장 표현을 하고 싶었던 건 모두 다 한쪽 방향을 보고 있는데 유일하게 다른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핑핑이로 저를 투영했고, 그곳이 누구나 다 할 수 없고 갈 수 없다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왜 안 가지지? 가보고 싶다라는 욕구를 좀 직접적으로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 우리나라에서 어떤 부에 대해서 어, 나는 경제적인 기반을 좀 더 갖추고 싶어, 더 위로 올라간다라는 표현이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더 경제적으로 자유로워지고 싶어 라는 말이 되게 속물처럼 들릴 수도 있고 뭔가 돈 밝히는 게 되게 안 좋아 보이잖아요. 어, 근데 직접적으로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는 건 현실이고, 돈이라는 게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서 밝히지 않을 정도가 되고 싶은 건데 그거에 대해서 너무 색안경을 끼고 보는 현실도 그닥 탐탁치 않아서 좀 직접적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어, 이 다음 그림은 노을진 어느 날에 혼자 움직이지 않고 서 있는 핑핑을 한번 표현해 봤어요. 제가 자주 입는 코트 색이고, 음, 제가 자주 쓰는 모자입니다. 제가 살던 고향에는 노을이 없어요. 동해라서 그냥 해 떨어지면 끝입니다. 완전 깜깜한데, 제가 서울로 올라와서 서울에서 일을 하면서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었던 게 이제 노을이었죠. 아, 여기는 이게 또 장관이구나. 여기 사람들은 이걸 맨날 봐서 무덤덤할 수 있겠지만 어, 저한테는 너무 장관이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알 수 없는 노을을 봤을 때 되게 알 수 없는 감동 같은 것도 밀려오는 게 있었고, 예전에 제가 아는 선배는 노을을 바라보고 되게 눈물을 펑펑 흘린 적도 있다고 할 정도로, 그때는 저는 이해를 못했는데 진짜 노을을 보니까 좀 만감이 교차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서울에서 제가 많이 느꼈던 겁니다. 뭔가 사람들이 되게 바쁘게 움직이고 땅만 쳐다보거나 핸드폰만 쳐다보고 바쁜 출근길을 가는 걸 봤었어요. 저는 그때 학생이어서 막 찜질방에서 나와서 아, 뭐부터 해야 되지? 앉아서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있을 때인데, 어, 서울 사람들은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더라고요. 제가 사는 고향에서는 조금 흔치 않는 경우였어요. 좀 지나가는 사람 다 쳐다보고 좀 여유 있게 행동을 했었는데, 어, 너무 급한 거예요. 제가 보기엔 되게 급해 보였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그런 곳에서 살고 있고 그곳에서 꽤 오래 살았고, 그러면서 섞여서 살고 있지만, 어, 나는 섞여 있지만 섞일 수는 없는 것 같다. 약간 시골 마인드 같다. 물론 여기서 살아남으려고 어느 정도의 나를 알릴 필요도 있고 나에 대해서 많은 어필을 하면서 먹고 살아야 하는 현실이지만, 하면 할수록 이질감도 들고 그랬었거든요. 뭐 지금도 없지 않아 그런 게 있고, 그래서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 속에 가만히 서서 제가 원하고자 하는 것, 내가 지금 쉬어야 되나? 아니면 더 열심히 움직여야 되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표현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런 그림으로 표현해봤습니다. 어, 예전에 제가 디자인대에 있으면서 교수님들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거든요. 어, 넌 너무 작품이 직관적이야. 네가 표현하고자 하는 건 너무 직관적이다 보니까 너무 부담돼. 아니면 너무 재미가 덜해 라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그 말도 저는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어떤 작품에 대해서 표현을 하고자 할 때 그 작품을 보여주고 싶은 대상이 누구지? 디자인을 공부하지 않은 사람들도 알 수 있을 만큼의 어느 정도의 직관적인 표현은 안 되나? 그 전체적인 직관적인 표현에서 작은 거 하나만 은유적으로 던지면 안 되나?
전체적인 은유적인 표현에서 직관적인 거를 다 감추고 표현을 했을 때 정작 사람들이 몰라봐 주면 이게 뭘 표현하는 거야? 라고 했을 때 그게 정말 디자인적인 가치가 있는 건가? 나는 모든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디자인, 모든 사람들이 보면 알 수 있을 정도의 디자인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라는 생각도 한편으로 들었었거든요. 근데 뭐 교수님한테 그렇게 얘기는 못하죠. 근데 요즘 같은 NFT 시장을 보면 저같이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이 올리는 것 같아요. 아, 골치 아프게 뭐 얼마나 디자인스럽게 표현해야 되는 거야? 그냥 재미있게 표현하면 안 돼? 라는 식의 디자인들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저는 그래서 요즘 재밌게 엔에프티를 접하고 있거든요. 제가 만들어내고 표현하는 것들이 조금 재미없고 아니면 너무 직관적이라서 에이, 이거 뭐 뜻하는지 다 알겠다 라고 하시더라도 아, 쟤는 원래 스타일이 저렇구나 라는 식으로 그냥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어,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캐릭터인 이 민들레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